안녕하세요. 수원삼성 주장을 맡게 된 김민우입니다.
안녕하세요. 수원삼성 부주장을 맡게 된 민상기입니다.
상당히 감사하게 생각을 하고 있고 또 영광으로 생각을 하고 있지만 또 한편으로는 그만큼 책임감도 따르고 부담감도 가질 수밖에 없는 위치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조금 힘들고 어렵지만 그래도 옆에 상기랑 또 팀원들이랑 다 같이 하나가 되어서 경기장에서 좋은 모습 보여줄 수 있도록 하는 게 저희 임무인 것 같습니다.
고등학교 때부터 이제 유스 출신으로 이렇게 주장단에 임명이 되게 돼서 개인적으로 너무 영광이고, 항상 이제 대통령 그리고 첫 번째 이런 수식어가 붙는 게 사실 영광이기도 하지만 또 한편으로는 많은 부담과 또 책임감이 드는 그런 자리인 것 같은데, 더 책임감 있게 또 후배들에게 본이 될 수 있도록, 그리고 또 선배들에게 힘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해야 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
팬들도 그렇고 저희 선수들도 그렇고 저희 팀들이 원하지 않는 순위 그리고 경기 내용들이었기 때문에 올해는 그 부분을 최대한 팬들에게 웃음을 주고 싶고 즐거움을 주고 싶기 때문에 저희도 지금 제주도로 전지훈련 와 있는데 최대한 힘든 훈련 과정 속에서도 즐겁게 하고 있고 또 그런 과정을 거쳐서 경기장에서 좋은 모습, 좋은 결과 있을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것이고, 올 시즌 시작을 하면서 감독님이 우승이라는 목표를 세우셨는데 저 또한 우승이라는 목표를 가지고 최선을 다할 수 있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.
작년에 저희가 힘든 시즌을 보냈지만 저희가 이제 마지막에 정말 원팀의 모습을 보면서 희망을 또 찾을 수 있었던 그런 한 해가 됐던 것 같은데요. 경기들을 통해서 많은 자신감을 또 얻었고, 그것이 이제 자만이 되지 아니하도록 또 저희가 노력을 해야 될 것 같고, 형들을 잘 서포트해서 정말 원팀으로서 더욱더 끈끈해져서 좋은 경기력으로 또 지지 않는 경기할 수 있는 그런 팀이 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
코로나19라는 힘든 상황 속에서 모든 분들이 그런 상황을 겪고 있는데 하루라도 빨리 좋은 상황으로 돌아왔으면 좋겠고, 선수 입장에서는 솔직히 경기장에서 팬분들을 만나는 게 제일 가장 즐겁고 행복한 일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하루라도 빨리 팬분들이랑 경기장에서 만나고 싶고 그런 날이 빨리 오기를 기다리고, 작년에 조금 많이 아쉬운 부분들은 올해는 기쁨으로 만들 수 있도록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.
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사실 이제 많은 분들이 많이 어렵고 지친 가운데 있는데, 사실 저희들이 할 수 있는 거는 좋은 경기력으로 또 기쁨과 또 행복을 전해드려야 된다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저희의 본분을 잊지 않고 경기장에서 팬분들께 기쁨을 드릴 수 있도록 묵묵히 최선을 다해서 좋은 경기로 보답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안녕.